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상동면에 있는 급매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계획관리지역 내에 있으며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대지의 크기는 팔십사 점 오 평입니다. 주택의 크기는 이십일 평으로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어요. 아담하지만 실속 있는 주택입니다. 마당은 좀 다듬어서 깔끔한 텃밭을 만들 수 있어요. 상동역에서 아주 가까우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보로도 상동역까지 쉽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마당에는 창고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어요. 중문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으며 넓습니다. 중문 오른쪽 방에서 나오면 안쪽에 욕실 공간이 있어요. 주택의 색감이 따스하고 현대적입니다. 구조도 좋아서 실거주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크기가 적당해서 여러 가지 가구들을 놓을 수 있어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아파트식 구조를 가진 주택입니다. 방과 욕실을 지나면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은 하나의 공간에 있지만 천장의 모양으로 구역을 구분해 두었네요. 거실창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거실이 포근하게 느껴집니다. 조용한 주택가이며 공기가 좋은 곳이라서 부모님이 지내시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 주택은 마당을 가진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택 구조는 편리하면서 마당이 있어요. 다용도실이 넓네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세탁기가 있으며 냉장고 옆에 창도 나 있어서 환기와 채광에 좋아요. 동영상에 이어서 사진들을 첨부해 두었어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전화는 반드시 영상에 나오는 산들 소장의 전화인 공일공 이칠구육 팔삼공삼으로 연락을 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